자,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방수 서비스 믿을 수 있는 선택 백 퍼센트 책임방수 그랜드방수입니다. 자, 오늘은 문학초등학교 인근에 있는 어, 원룸 빌라 건물 작업하러 왔는데요. 어, 우선은 작업할 목록이 오늘은 이번에는 좀 많아요. 그래서 발수제, 그리고 뭐 실리콘, 그 다음에 방수 페인트, 도막 방수 전부 다 하거든요. 자, 우선은 자, 저기 저기 보시면은 저런 부분들 어, 어떻게 방수가 지금 처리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위에 기계실 저런 저기, 저기도 방수가 어떻게 지금 처리가 되어 있는지 다 한번 확인해 보고 오늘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이 문제고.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된다고 하십니다. 아, 이 반사광에 얼굴이 다 타겠네. 아이고. 세면이 지금 쳐져 있는데 이런 부분으로 물이 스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방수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이런 세면 부분에다가 지금 도막 방수를 다 해놨어요. 이제 여기는 물이 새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인방 도막 방수하고 있어요. 이 인방에서 샤시로 물이 많이 스미는데 그런 부분들 좀 잡기 위해서 꼼꼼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도막 방수가 마르게 되면 여기 위에다가 방수 페인트 칠할 거예요. 완전 방수 하기 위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 크랙이 많이 가 있어요. 이 크랙 가 있는 부분들 어, 일 차적으로 다 도막방수로 이렇게 막아주고, 기존에 작업을 한번 하셨는데 음, 방수 처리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물이 스미는 곳이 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틈새 부분, 여기 옆 부분도 같이 꼭 해줘야 완벽하게 방수가 되고요.
됐어. 자, 여기까지만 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 자, 지금은 이제 도막방수 된 곳에 어, 방수 페인트를 바르고 있어요. 일반 페인트가 아니고 방수 페인트여서 어, 도막방수 일 차로 하고 두 번째로 방수 페인트로 이 차로 더 한 번 더 이제 부족한 곳들 어, 페인트로 방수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이기에 모양도 깔끔하고 완벽하게 어, 방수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좀 전과 다르게 굉장히 깔끔해졌죠? 좀 전에는 도막방수, 무기질 방수 해가지고 색상이 막 얼룩덜룩 했었는데 이제 지금은 하얀색으로 방수 페인트를 다 칠해놔서 어, 깔끔하게 어, 돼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아랫부분까지 다 작업을 해놔서 어, <clears throat> 밑에서 봤을 때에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어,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도막방수하고 방수 페인트 바르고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아, 근데 옆면 반대 배면인 이쪽만 이제 칠하면 돼요. 이거 굉장히 무섭네요. 그래도 완벽하게 작업하는 그랜드 방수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집안 침하가 조금씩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다 이렇게 벗겨지고 일어나거든요. 여기 이제 보수 들어갈 건데 보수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다 지금 도막방수 아까 전에 있던 데거든요. 도막방수를 이렇게 해놨어요. 색깔이 비슷하게 돼서 일체감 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대리석에 틈이 <clears throat> 다 벌어져 있어요. 저쪽. 그래서 이런 부분들 다 잡아줘야 됩니다. 여기 안쪽이 보니까 그 벽지가 다 그 물자국이 흥건하게 있더라고요. 다 이런 부분에서 물이 스며서 그런 것 같아요. 좀 확실하게 작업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발수제 도포하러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조적 부분 전체 다 할 건데 우선 저 위에 저 기계실, 엘리베이터 기계실 먼저 작업을 할 거예요.
저기가 지금 이끼가 생각보다 좀 많이 껴 있어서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것 같아요. 의심이 좀 돼요. 그래서 저기는 발수제를 좀 안 그래도 저희 꼼꼼하게 하는데 더욱더 촘촘하게 꼼꼼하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발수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 저희가 이번에도 사용한 발수제는 케이씨, 아니, 저, 제비스코 발수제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현장은 어, 다른 현장과는 좀 다르게 막 건물이 막 흡수하고 있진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사 년, 사 년 정도 전에 여기 건물주 대표님께서 발수 작업을 하셨는데 한 번 더 좀 작업을 미리미리 좀 준비를 좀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건물 관리를 좀 꼼꼼하게 하시는 대표님이세요. 어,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흡수가, 벽돌은 흡수가 되고 있는데 매지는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코팅이 잘 됐다는 소리거든요. 발수제가 원래 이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 시간에 적정 기간에 다시 재작업을 함으로써 비용 절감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차 피해, 이 차 피해 금액, 이 차 피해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발수 작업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면은 어느 한쪽은, 저 위쪽은 발수제가 잘 도포가 돼 있어서 어, 그 벽돌만 흡수를 하고 있었는데, 이쪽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벽돌이랑 매지랑 같이 발수제가 흡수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때 당시에 작업을 할 때에는 잘 주셨을지는 몰라도 자연적으로 사라지다 보니까 이렇게 작업을 시기에 맞춰서 잘 해주는 게 좋아요. 기존에 어, 방수 작업을 했던 곳인데 이렇게 햇빛이 많이 좀 노출되는 곳에서는 어, 방수층이 이렇게 날아갑니다. 네, 이렇게 어, 전주 다세대 주택 주, 어, 공사를 마쳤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실리콘으로 크랙 보수, 이렇게 크랙 보수 해놨고요. 그리고 이런 이제 틈새 부분들 이렇게 크랙 보수를 전부 다 해놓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 여기 하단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방수 페인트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쪽도 동학 방수하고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이제 방수 페인트 작업을 어, 해놨습니다.
하, 이렇게 작업을 다 마무리 짓고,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어, 그리고 그 다세, 다세대 주택이나 뭐 상가, 상가주택 가지고 계신 건물주님들, 어, 방수에 관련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꼭 공사를 안 하시, 안 하시더라도 그냥 문의만 주시고 저한테 궁금한 거 여쭤보시면은 그 궁금한 부분 시원하게 해결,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프리미엄 방수 서비스 믿을 수 있는 선택 백 퍼센트 책임 방수 그랜드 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